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이 이제 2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남북 화해 무드가 조성되면서 10년 넘게 막혀있던 남북 교류 사업들의 물꼬가 트일지 주목됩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6.15 공동선언 6돌을 기념해 광주-평양 직항 노선이 열리고 북측 대표단 120여 명이 광주를 찾았습니다. 광주 시민들은 북측 동포들을 뜨겁게 환대했고 금방이라도 통일이 될 것처럼 남과 북은 가까워졌습니다.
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 내내 남북교류는 잃어버린 10년을 보냈고 이제 다시 한반도의 평화의 봄이 움트고 있습니다.
기자회견이 있겠습니다.
광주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은 오는 27일로 예정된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남북 청소년 수학여행 사업을 주요 의제로 채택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4월 17일 3월 남북 정상회담이 천천히 대응하는 것에 비해서 아픔과 증오보다 만나지 못한 이들에 대한 열어줘야 합니다.
관련 추진위원회를 결성해서 남북 수학여행 성사를 위한 국민청원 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우리 자주와 통일, 민주화를 위해 싸우다 먼저 가신 분들과 박근혜 정권의 모두.
남북 청소년들이 평화롭고 통일된 조국을 함께 꿈꾸며 통일 열차 타고 개성과 백두산에서 만날 수 있도록 정부가 적극 나서주기를 희망합니다.
광주 전남 지역의 남북 교류 사업도 서서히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광주는 신재생에너지, 전남은 친환경 농업 분야의 협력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호 협력해서 북측에 투자해가지고 남쪽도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상호주의에 입각해서 개발 협력 사업을 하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 개최에 즈음해 남도의 남북 교류 사업도 활발해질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